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중학교에 들어와서 첫 시간 지구계라는 단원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우리가 지구라는 말은 많이 들어봤지만 지구계에 대해서는 사실 조금 생소할 수도 있고 잘 알 것 같으면서도 어렵기도 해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번 시간에 지구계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지구계 단원의 학습 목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구계를 설명할 수 있다. 두 번째, 지구계의 구성 요소를 설명할 수 있다. 우리 이번 학습을 통해서 이 학습 목표에 도달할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 배워보아요. 그러면 우리가 한번 배워보러 출발해 볼까요?
잠깐! 먼저 지구계에서 계, 계, 즉 시스템은 무엇일까요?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다양한 구성 요소의 모임을 뜻합니다. 쉽게 말해 서로 영향을 주고받고 있는 모임을 말하는 겁니다. 간단히 예를 들어보면 우리는 만정중학교에 입학을 해서 서로 영향을 주고받고 있어요. 서로 놀기도 하고 싸우기도 하고 말이죠. 이런 모임을 만정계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태양, 지구뿐만이 아니라 주변 행성 등 천체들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모임을 태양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구계는 무엇일까요? 먼저 지구 표면을 둘러싸고 있는 대기인 기권, 그리고 바다와 육지, 대기 중의 물로 이루어진 수권, 암석과 토양, 지구 내부로 이루어져 있는 지권, 지구상의 모든 생물로 이루어져 있는 생물권, 태양과 달 등의 천체를 포함한 기권의 바깥 영역인 외권, 이렇게 다섯 가지 영역, 기권, 수권, 지권, 생물권, 외권으로 구성되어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데 이를 지구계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서로 어떤 영향을 주고받고 있을까요? 예를 들어 지권에서 큰 화산 폭발이 일어나면 많은 양의 화산재가 기권으로 올라가고 햇빛을 가려 지구의 기온을 떨어뜨리게 됩니다. 그리고 기권에서 내리는 비는 지표의 모습을 변화시키고 생물들이 살아갈 수 있게 도움을 줍니다. 지구가 탄생한 이후 지구계의 각 구성 요소는 끊임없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변화해왔고 그 결과 현재와 같은 지구 환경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이 그림을 보고 각각 실제 지구계의 구성 요소 중 어떤 것에 해당하는지 말해보세요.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물고기와 식물은 생물권, 자갈은 지권, 물은 수권, 공기는 기권, 그리고 마지막으로 햇빛은 외권에 해당합니다. 이렇게 어항을 지구계의 구성 요소에 비유할 수 있었습니다.
예, 오늘은 지구계에 대해서 배워보았는데요. 우리 마지막으로 정리해보고 끝내보아요.
먼저 지구계의 구성 요소로는 기권, 수권, 지권, 생물권, 외권이 있습니다. 먼저 기권은 지구 표면을 둘러싸고 있는 대기이며 여러 가지 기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비와 같은 기상현상이 일어납니다. 수권은 바다와 육지, 대기 중의 물로 이루어져 있고 지구 표면의 약 칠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지권은 지구의 겉부분을 구성하는 암석과 토양, 그리고 지구 내부를 포함하고 생물에게 서식처를 제공합니다. 생물권은 지구상의 모든 생물로 이루어져 있고 지권, 수권, 기권에 걸쳐 넓게 분포하고 있습니다. 외권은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기권의 바깥 영역으로 태양과 달 등의 천체를 포함합니다.
각각의 구성 요소는 서로 끊임없이 영향을 주고받으며 변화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 수업 여기까지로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